안녕하세요. 슬기로운 강남 주부생활입니다. 저는 올해 초인 2022년부터 새벽 기상을 결심했어요. 제가 원래는 아침보다 밤을 훨씬 더 사랑하는 올빼미형 인간이었는데요. 학생일 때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느니 차라리 밤에 늦게까지 공부하다가 자는 편을 택했었고요. 근 40년 동안 아침 시간에 뭔가를 해보거나 시도했던 적 자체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런 제가 미라클 모닝을 만들기로 결심했던 계기가 있었어요. 저희 남편은 지옥철로 유명한 신분당선과 9호선을 타고 출퇴근을 하는데요. 어느 날 퇴근하고 집에 와서 출퇴근하기가 너무 힘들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듣는 순간 갑자기 너무 부러워서 <laughs> 제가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처음에는 뭐지, 나 미쳤나 싶었는데 가만 제 마음을 들여다봤더니 출퇴근 시간만큼이라도 내가 좋아하는 음악이나 유튜브 들으면서 그냥 그 어떤 방해도 없이 누구의 간섭도 없이 온전하게 나의 시간을 갖고 싶었던 마음이었더라고요. 육아와 일로 삶은 고단할 대로 고단한데 내가 나아지고 성장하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았던 그런 좀 힘들었던 시간이었어요. 하루 중에 단 한순간도 나의 발전을 위해서 사용하는 시간이 없는 그런 상태였거든요. 아침, 저녁으로는 아이들 챙기느라 또 낮에는 집안일, 업무 관련한 급한 일들 하느라 일상에 여유가 하나도 없었어요. 오죽했으면 그때 제 소원이 2박 3일만 정말 아무도 없는 곳에 혼자 고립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던 그런 시절이었어요. 이렇게는 금방 번아웃이 올 것 같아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쯤 제가 이제 마음이 심란하고 그래서 새벽에 자주 잠이 깼었는데 답답한 마음에 거실로 나와서 그냥 거실에 있는 책 아무거나 이렇게 집어가지고 이렇게 봤어요. 그때 시간이 한 새벽 5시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2시간 정도 책을 읽었던 것 같은데 정말 태어나서 처음 경험해보는 고요함과 몰입감이었어요. 이 새벽 시간에는 나를 방해하거나 나를 건드리는 요소가 정말 단 하나도 없다라는 거를 처음 느꼈어요. 1분이 멀다 하고 엄마 찾는 아이들도 없고요. 쓸데없이 울리는 카톡이나 문자 알림도 없고요. 그리고 눈만 돌리면 사실 주부들은 집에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이 쌓여 있잖아요. 그 새벽 시간에 어스름한 그 어둠 때문인지 집안일도 하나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새벽 시간을 활용해야겠다. 새벽 기상을 한번 해보기로 올 초에 결심을 했고 5시 정도에 일어나서 한두 시간 정도 시간을 갖는 루틴을 보내게 되었어요. 처음 몇 달은 일어나서 그날 원래 해야 될 일을 하는 그런 일정을 보냈는데요. 물론 이렇게 하니까 미리 그날 일을 땡겨서 해서 여유가 생겨서는 좋았지만 뭔가 내가 발전하고 내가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전략을 바꿨어요. 새벽 시간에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말고 나를 성장시키는 일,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하고 싶은 일, 해보고 싶은 일에 관련된 것만 하기로요. 독서, 글쓰기, 영어 공부 등등 이런 일들이 포함이 돼요.
Real wills to them, whether they did it consciously or unconsciously. They focused on.
이렇게 몇 달의 시간을 보냈더니 제가 정말 성장하고 저의 사고의 폭이 깊어지는 게 피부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그동안 마음은 먹었었는데 못했던 일들, 혹은 내가 과연 이런 일을 할 수 있을까? 정말 결심조차 못했던 일들을 어느새 제가 계획을 하나하나 세우고 그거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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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행하고 있는 제 스스로를 발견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렇게 몇 달을 하다 보니까 또 아쉬운 점이 하나 생기더라고요. 새벽 5시는요, 생각보다 시간이 많지 않았어요. 일어나서 한 정신 차리고 나면 30분 정도 흘러 있고, 그때부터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가 이제 여유가 생기는 건데, 이 몰입도가 쭉 타고 올라가다가 딱 끊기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그때는 이제 제가 혼자 새벽 기상을 하고 있어서 강제성이 없었기 때문에 일주일 내내 일찍 못 일어나고 많이 일어나면 서너 번 정도? 그러던 중에 12월 1일부터 다른 사람들과 함께 미라클 모닝을 하는 어떤 새벽 기상 챌린지를 알게 돼서 거기에 참여하게 됐어요. 이 챌린지는 무려 새벽 4시에 시작하는 챌린지였어요. 새벽 4시부터 아침 8시까지 하는 건데요. 처음에는 <laughs> 내 택도 없다. 5시에도 내가 일어나는 날이 반이고 못 일어나는 날이 반인데 새벽 4시라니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했죠. 그런데 생각을 하면 할수록 올해 마지막을 좀 더 의미 있게 마무리하고 싶었고, 그래야 내년 한 해를 더 멋지게 잘 시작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며칠 고민을 하다가 챌린지를 시작하기로 하고, 내가 할 수 있을까? 나 이거 이틀밖에 못하고 포기하면 어떡하지? 생각을 했는데요. 일단 첫날을 굉장히 힘들게 먼저 성공을 했고, 둘째 날도 잘 일어나서 성공을 했어요. 정말 새벽에 4시간은 낮에 8시간 정도의 가치가 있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시간을 이렇게 알차게 보내니까 하루 자체가 달라졌어요.
저는 요즘 오후 시간이 되면 빨리 일어나서 내일 또 새벽에 미라클 모닝 하고 싶다라는 막 그 마음이 굉장히 간절해요. 그만큼 그 시간이 너무 보람있고 가치가 있고 저를 성장하게 한다라는 생각을 강하게 갖게 됐어요. 또 낮에 너무 피곤해서 30분 정도 낮잠을 자야 되는 날도 있어요. 다행히 저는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굉장히 감사하더라고요. 만약 저처럼 프리랜서이시거나 아니면 전업맘이신 분들께서 이 미라클 모닝을 한번 꼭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이 새벽에 4시간은요, 낮에 4시간과는 차원이 달라요. 오후 시간에 집에 아무리 혼자 있더라도 주부님들은 다 아시잖아요. 집에 있으면 천지에 다 일거리가 있기 때문에 30분도 온전하게 집중하기가 저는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새벽에 이 4시간을 잘 활용하시고 낮 시간에 30분에서 1시간 정도 낮잠을 자는 걸로 체력을 보충하시면 어떨까 해요. 그리고 새벽 기상을 하기 위해서 저는 취침 시간도 많이 앞당겼어요. 원래는 무조건 12시 넘어야 잠들었는데 요즘은 10시에는 꼭 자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체력적으로도 처음보다 크게 무리가 없어졌어요. 제가 한참 경력 단절과 무기력감으로 힘들고 괴로울 때 이 미라클 모닝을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을 요새 많이 하게 됐어요. 저처럼 이런 아픔이나 괴로움이 있으시다면 미라클 모닝으로 꼭 자기 자신을 마주해서 성장하는 하루하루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혼자 하실 때보다는 누군가 같이 할 사람이 있으면 훨씬 더 많이 도움이 돼요. 요즘 새벽 기상 챌린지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혹시 찾기가 힘드시다면 저한테라도 얘기해 주세요. 제가 함께 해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슬기롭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래요.